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실제로 제가 수학 공부를 어떻게 하는지, 어떻게 해야만 하는지 샘플을 들고 찾아왔습니다. 아이패드, 그 중에서도 굿노트를 이용하는 방법인데요. 다른 비슷한 앱이 만약에 있다면 그것으로 해도 관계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뭐뭐 있죠? 굿노트랑 비슷한 게 또 노트빌러티가 있고요. 뭐 기타 또 다른 앱이 나올 수도 있겠죠. 자, 하나하나 설명하기에 앞서 가지고 일단 개략적인 걸 설명을 해드리자면 양쪽으로 트윈 페이지를 띄웁니다. 그죠? 윈도우를 더블로 띄우는 거죠. 그리고 요거는 지금 이 아이패드에서는 이 크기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죠? 이렇게 하면 문제가 커 보이고, 반대로 약간 내려서 오른쪽으로 옮겼을 경우에는 이렇게 또 반대로 이쪽 왼쪽이 커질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지금 샘플로 여기 154번을 할 예정입니다. 자, 우리 옆에 라인님 나와 계시고요. 한번 같이 봐주시면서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할 사항이 있다고 생각하면 옆에서 좀 끼어들어서 물어봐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가 이제 154번 예를 들어서 풀어요. 전에도 여러 번 말했다시피 대표적으로 제가 권장하는 게 약간은 변경이 됐습니다. 어려운 문제를 풀지 마시고 대표 유형을 푸십시오. 그러니까 대표 유형을, 그죠? 대표 유형을 갖다가 먼저 풀고, 대표 유형이 요즘 학생들 제가 실험도 하고 체크도 하고 해봤어요. 전 두 번이면 될 줄 알았거든요, 복습. 근데 두 번 정도 갖고서는요, 학생들 막상 시험 보는 걸 갖다 보면 한 50%에서 머리 좋은 학생이래 봤대자 70% 정도 맞는 것 같아요. 아주 뛰어난 학생은 제외입니다. 저도 좀 아주 뛰어난 학생도 한 명 가르치고 있는데, 이런 학생들은 뭐 한 두 번이면 충분한데, 대부분의 학생들은 50%에서 70%, 어쩌면 30에서 40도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완벽하게 지금 실험이 끝나지는 않고 한 5명에서 6명 정도 체크를 해보니까 네, 두 번 정도 갖고서 모자라요. 이거 확실하게 말할 수 없는 게, 어떤 학생들은 뭐 2.5번, 어떤 학생들은 2.2번인 학생도 있고, 뭐 1.8번인 학생도 있고, 뭐 이런 식이라서 확실하게 통계가 나오지는 않아요. 근데 그래서 요즘은 4번 잡고 있어요. 4번은 복습해라. 근데 모람모람이란 뜻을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것도 이제 실험을 여러 가지로 해봤는데요. 한 번 보고 나서 한참 뒤에 다시 한 번 보고, 이렇게 4번 아닙니다. <laughs> 그죠? 이거 헷갈릴 수 있겠죠?
네.
이렇게 아니고요. 연달아 두 번씩 두 번이 제일 좋습니다. 연달아라는 거는 바로라기보다는 하루나 이틀 사이 정도, 아니면 최대 일주일 정도. 빠르면 하루, 늦으면 일주일 이 사이 정도에 연달아서 두 번씩 다시 두 번, 이렇게 네 번을 갖다 하는 거고요. 만약에 틀렸던 것들은요, 틀렸던 것들은 최소한 맞을 때까지 혹은 그 이상 플러스 알파 한두 번 정도 더 추가로 푼 걸 얘기합니다. 즉 틀렸던 거나 어려웠던 것들은 네 번이 아니라 어쩌면 여섯 번이나 일곱 번이 될 수도 있다는 이야기예요. 이렇게 하면 이해가 될까요?
네.
네, 옆에 이제 우리 라임님 때문에 제가 혹시 몰라가지고 마스크를 하고 있거든요. 아직은. <laughs> 그래서 조금 발음이 불명할 수 있습니다. 자, 여튼간에 그래서 두 번 두 번씩 하는데요. 실제로 공부하는 걸 자습을 위주로 설명을 드리면, 자, 이제 154번을 푼다고 치면 제일 처음에 이렇게 한 번 푼다라고 이렇게 체크를 해줍니다. 눈에 잘 안 띌 수 있으니까 약간 더 키울게요. 그래서 이렇게 체크를 갖다 한번 하고요. 그 다음에 이 답안지도 마찬가지입니다. 확대를 해서 보는 게 당연히 더 좋잖아요. 그죠? 글자 크기는 클수록 좋으니까 최대한 이 문제가 빡빡하게 찰 수 있도록, 그죠? 이렇게 하는 게 편하니까 최대한 키워주고요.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154번이라 치면 여기를 최대한 키워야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놓고 여기에다가도 역시 마찬가지로 아, 한 번 본다. 그래가지고 체크를 해줘야 됩니다. 네, 이렇게 체크를 해줘야 되고 문제를 갖다가 쭉 읽어요. 그죠? 오른쪽 그림에서 점 I는 삼각형 ABC의 내심일 때 옳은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고르시오. 내심이란 건 이 안쪽에 원이 있는 걸 이야기하잖아요. 기억나세요?
네.
네, 그래서 특징이 어떻게 됐냐면 중심부터 각 변까지의 거리가 동일한 거예요. 즉 이게 반지름이 돼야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원이 만들어지는 거죠. 반지름이 되니까. 그죠? 그래서 이 각각의 반지름이라 이렇게 됐을 때 기역이 혹은 니은이 맞나 틀리나를 점검하려면 기역 보고 이렇게 해가지고 각시에 역시 마찬가지로 이등분선이므로 이게 되는지를 확인을 하는 거예요. 이게 만약 이해가 안 되면 당연히 어떻게 해야 돼요? 밑줄을 치던가 별표를 해야 돼요. 나 이 부분 이해 안 되는데? 여기다도 별표하고, 그죠? 여기다도 별표를 해놓고, 별표 해놓은 건 더 주의 있게 보거나 복습할 때 한 번씩 더 복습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AIF가 삼각형 AIF. AIF면 어디죠? 요거죠. 그죠? 요거죠. 그래서 삼각형 AIF와 CIF다. 그러면 CIF다. 이거다. 그죠? 이거랑 이거다. 이렇게 돼가지고 이 두 개가 합동이냐? 이거 사실 틀렸죠. 왜냐하면 이거랑 합동인 거는 이쪽이죠. 이쪽이 아니라. 그죠? 이거 두 개가 합동인 거죠. 그래서 이건 사실 틀렸는데 이 역시 마찬가지로 이해가 되는지 안 되는지를 따져봐가지고 여기 설명이 지금 니은은 없어요. 그죠?
기역이랑 니을은 있는데 니은은 설명이 없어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빈칸이나 이런 데다가 삼각형 AIF는 CIF가 아니라 뭐랑 똑같다? 여기다 이렇게 해주는 거죠. 이게 아니라 뭐랑 똑같다? A, I, D랑 똑같다. 이게 아니다. 그래서 이렇게 추가로 설명을 해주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자기만의 뭐 해설지, 어떤 해설지? 완벽한 해설지를 틈틈이 만들어서 넣는다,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자기만의 완벽한 해설지를 만들어 넣는다. 여기 지금 이쪽에는 그 문제가 있잖아요. 이쪽에는 답안지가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clears throat> 답안지가 또 문제가 완벽해져야 돼. 그래야 복습할 때 편하니까. 근데 완벽하다는 건 몇 가지가 필요해요. 그 첫 번째 조건이 뭐냐면, 해설지를 갖다 쭉 읽었을 때 어려운 부분이 없어야 돼. 아, 이게 뭐였더라? 생각이 나게 되면 해설지가 완벽하지 않아요. 그래서 어려운 부분이 없어야 돼. 어려운 부분이 없어지려면 뭘 해야 되죠? 친절하게 빠진 부분이 없어야 돼. 친절하고 빠진 부분이 하나도 없이, 그죠? 그 보면 답안지 생략된 부분이 많잖아. 그죠? 그러니까 생략된 부분이 없이 본인이 다 채워넣어야 돼요.
음,
네, 그래서 쭉 읽어보기만 해도 하나도 빼놓지 않고 다 복습이 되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중요하거나 모르는 부분은 다 체크가 돼 있어야 돼요. 저는 별표라고 맨날 습관적으로 얘기하는데, 중요하거나 모르는 부분은 뭐가 돼 있어야 된다고요? 별표가 돼 있어야 돼요. 그래서 당연히 이렇게 쭉 한번 읽어보고 친절한 거 읽어보고 별표되어 있는 거는 주의 있게 보거나 한 번씩 더 볼 수 있게.
음,
그죠? 그 다음에 3번은 추가 해설이 필요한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 이거는 모르겠지만 나중에 고등학교 올라가면 풀이 방법이 여러 가지 문제들이 꽤 나와요. 그러면 추가 해설이 필요해요. 어느 경우 예를 들어서 다른 방식으로 푸는 방법. 그죠? 답은 똑같이 나와요. 그죠? 근데 방식이 다를 수 있어요. 수학 문제는. 예를 들어서 다른 방식 혹은 공식 중에 아직은 자신이 익숙하지 않은 공식들을 갖다 추가를 해서 공식을 갖다 복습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죠? 예를 들어서 삼각함수 값 뭐 30도, 45도, 60도 이거요. 간혹 가다가 고3 학생들도 헷갈려요. <laughs> 이게 사인 30도가 뭐였더라? 코사인 60도랑 똑같나? 왔다 갔다 막 헷갈리고 막 이래요.
그러니까 이렇게 공식도 틈틈이 복습할 수 있도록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 추가 해설, 다른 방식이라든가 그 관련 공식, 관련 공식이라는 게 뭐냐면 가령 사인 30도를 갖다 본인이 체크를 해놨어? 아니면 문제에 나왔어? 근데 사인 30도 하다 보니까 사인 60도는 뭐였지? 이럴 수 있잖아요.
네.
이런 것들도 다 추가돼야 돼요. 그래서 한마디로 말해서 완벽한 한 쌍이 돼야 돼요. 그래서 완벽한 문제, 이쪽에 완벽한 문제, 그 다음에 또 이쪽도 완벽한 해설, 칸이 부족하면 여기나 여기다 써놓을 수 있고요. 이게 좋은 게 축소하고 확대가 자유롭잖아요.
음,
웬만한 내용들은 다 추가하거나 할 수가 있어요. 충분히 공간이 있으니까. 이렇게 놓고 만들고 그 다음에 몇 번을 풀었는지를 여기다가 꼭 체크를 해줘야 됩니다. 저는 색깔도 다양하기를 권해요. 그래서 다음번엔 빨갛게 체크하기도 하고, 그죠? 빨갛게 체크하기도 하고, 아니면 또 다음번에는 예를 들어서 뭐 분홍색으로 체크할 수도 있는 거고요. 그죠?
네.
아니면 다음번에는 녹색으로 체크할 수도 있고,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완벽하게 해놓으면, 그죠? 아까도 말했다시피 두 번을 갖다 연달아 복습을 하고, 연달아 복습하는 것도 규칙을 정해놓는 게 좋아요. 저는 보통 한 과를 단위로 보거든요. 한 과. 최소, 그러니까 최대 한 과 정도를 단위로 보고요. 지금 가르치는 학생들 중에는요, 한 문제나 두 문제를 단위로 하는 학생도 있어요. 이 단위라는 얘기가 뭐냐면, 한 문제를 예습 나가면 한 문제를 복습시켜. 또 그 다음 문제를 나가면 좀 전 문제를 복습시켜.
음,
이런 학생들은 그 문제 하나하나를 이해하는데 너무 오래 걸리는 학생들.
음,
이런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한 문제나 두 문제를 단위로 삼아야 돼요. 한 문제 이해하는데 막 정말 지금 제가 가르치는 학생, 좀 전에 제가 얘기했던 우리 라임님한테 얘기했는데 한 시간도 걸려요. 이런 학생들은 단위를 3개나 4개 이상 하면요, 이거는 일주일 안에 <laughs> 복습 못해요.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한 문제 예습을 나가면 한 문제 복습, 한 문제 예습을 나가면 다시 또 한 문제 복습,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이런 식으로 계속 나가야 됩니다. 두 문제일 경우에는 두 문제를 나갔어요. 그 다음 두 문제를 나가면 이전 두 문제 복습. 근데 이 복습이라는 형태가 만약에 옆에 선생님이 계실 때에는 시험이라는 형태로 보는 게 제일 좋고요. 본인이 그냥 혼자서 할 때에는 이렇게 본인이 답안지랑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복습하면 됩니다. 예습 두 번, 복습 두 번 하면 돼요. 아셨죠?
네.
이 정도는 설명이 다 됐을까요?
네.
여기서 아무리 어려운 것도 이런 식으로 나가면 됩니다. 단지 공식은 제가 그 카페나 이런 데서 올려놓은 공식집이 있거든요. 공식집은 끊임없이 봐야 됩니다. 그래서 공식 1000번은 다른 얘기입니다. <laughs> 공식 1000번. 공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조금 조금씩 나가면 반드시 복습하셔야 돼요. 공식도 가능하면 한 페이지 나가면 한 페이지 복습, 한 페이지 새로 나가면 한 페이지 복습, 이런 식으로 왔다리 갔다리 이렇게 여러 번 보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공식은 여러분들 다 1000번을 채우시기를 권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네.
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